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워인터뷰의 김탄입니다. 한인사회와 함께 더불어서 함께하고 있는 뉴욕 한인의 탄생이 올해로 오십구 년째를 맞이하고 있고 서른여섯 번째 한인회장 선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이 서른여섯 번째 삼십육 대죠. 한인회장 선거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고자 선관위원장이신 임종부 위원장님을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임종부 선거관리위원장님은 한인사회에서는 그렇게 활동을 많이 안 하셨죠?
네, 제가 저기 큰 한인회 좀 네. 관계가 별로 없어갖고 저도 저를 선관위 <laughs> 주장으로만 좀 놀, 추대해서 좀 놀랐습니다.
네. 네.
근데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이제 변호사로 그동안 활동을 많이 하셨잖아요.
네, 네.
네, 변호사도 이제 한인사회보다는 미국 사회에서 많이 활동을 네. 하시고, 지금은 이제 변호사 생활 retire 하셨나요?
네, 변호사 저기 리, 그 retire 한 지가 몇 년 됐습니다.
음. 네, 아직도 뭐 젊으신데. <laughs> 이번에 큰 공헌하셨어요. 앤디 김 하원 의원을 당선시키는데 큰 일 등 공신을 하셨잖아요.
아니, 제가, 제가 무슨 일등 공신은 아니고 도운 사람이 많이 있는데 앤디가 하원 의원됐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죠, 뭐.
후원회장으로. 사실 후원회장을 하셨는데 단순히 뭐 선거 때만 후원을 하신 것이 아니라 수년간 한인 정치인을 탄생시키기 위해서 아주 오랫동안 공을 들이신 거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음?
네, 조금씩은 노력, <laughs> 노력했습니다만 그동안 별 큰 성과가 없었는데 이번에 앤디가 젊은 사람이 당선되니까 보람도 있고 좋네요.
네. 어, 근데 큰일을 하셨습니다.
<laughs> 제가 뭐 큰일 해서 된 건 아니고
어, 이번에 이제 뉴욕 한인회의 또 선관위원장으로서 큰일을 하고 계신데, 음, 참 어깨가 무거우시죠?
뭐 저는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 볼까 하고 되게 우여곡절 끝에 맡게 됐는데 제가 뭐 도움이 됐는지 안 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음, 잘 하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예.
네, 경선이었는데 단독 후보로 입후보로 끝났죠.
네. 네.
음, 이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제 그, 예, 삼십육 대죠. 삼십육 대 한인 회장이 이제 임기를 시작하게 되나요?
네. 지금 후보는, 후보는 어, 접수는 두 분이 하셨는데 그 등록 절차를 갖다가 한 분이 그 마치셔서 지금 한 분 후보가 있, 있는데 그분이 이제 아무리 한 분이라도 그분의 공약이나 계획을 갖다가 이제 그 우리 한인 커뮤니티에 알려야 되니까 그, 그분의 그 공약 그리고 계획 그 발표회가 하나 있고 그 발표회 이후에 그 총회가 열려서 총회는 이백오십 명 이상 오셔야 되는데 총회에서 그 당선이 그때 확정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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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그 이제 뭐 연설이도 한번 해야 되겠군요. 그러면은요.
네, 그렇죠.
음.
발표회가 연설회라고 볼 수도 있고 발표회.
음.
단독 후보니까 혼자 발표 이제 하게 되고 그걸 들어보시고 이제 총회에서 음.
네. 네.
총회에 오신 분들이 결정하게 되겠습니다.
총회에서 만약에 그 인준을 받지 못할 수도 있겠네요.
어, 그렇죠. 가능성은 있지만, 어, 그, 그렇죠.
음. 만에 하나라도. 네.
그렇지만 뭐 대부분 이 그 무난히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 예상하는 분들이 많죠, 지금.
뭐 인준을 할 거라 생각합니다만은.
그렇지만 뭐, <laughs> 뭐 모든 건 해봐야.
네.
네,
이번에 단독 입후보한 후보가 찰스 윤 그 후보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삼십오 대 김민선 회장과 함께 그 한인회를 위해서, 어, 그동안 봉사를 많이 했던 이사장으로 봉사를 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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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일 점 오 세이기 때문에 영어도 잘하고 한국말도 잘하고 또 변호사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뭐 법적인 곳에서도 또 이렇게, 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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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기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 네,
제가 저도 변호사니까 그 찰스 윤이 일했던 그, 그 리드 앤 프리스트라고 아주 그 유명한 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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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데서 일을 하시고 뭐 상당히 능력이 있는 분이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동안 일 세들을 중심으로 해서 뉴욕 한인회가 이루어졌는데 네. 이제 일 점 오 세가 이렇게 바뀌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뉴욕 한인회도 또 한인사회도 많은 변화를 가져오는 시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글쎄 저도 이번에 그 찰스 윤의 경력을 보고 하니까 어, 그분이 이제 일 점 오 세라고 그 이 세 쪽에 더 가깝다는 분, 저 말도 제가 듣고 했는데, 어, 여지까지는 일 세들이 주로, 주로 중심이 돼서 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뭐 이번 기회에 앞으로 이 세들도 많이 그 참가하는 그런 한인회가 되면 뭐 좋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근데 아주 반가운 소식은 일 점 오 세, 이 세에 가까우면서도 한국말을 잘한다라는 것. 그게 반가운 소식 같아요.
저도 한국말 하는 거 전번에 <clears throat> 그 선관위에 와서 등록하고 기자들하고 회견할 때 들어봤는데 저보다 한국말을 훨씬 더 잘하네요.
네. 네. 아, 그러세요?
<laughs> 예.
네. 아무튼 잘 좀 진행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런데 이번 선거 과정에서 다소 좀 논란이 있어요.
네. 예, 저도 뭐 이런 말 저런 말을 좀 들었습니다.
네, 동포들로부터 좀 오해도 있고 좀 의구심도 있는데 그 의혹을 좀 오늘 위원장님께서 몇 가지 좀 풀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숙제가.
네, <laughs> 그 어떤 의혹인지 말씀해 주시면 뭐 제가 네.
예, 제가 몇 가지 좀 이렇게 준비를 한 것이 보면은 선관위 구성과 진행에 대한 문제점이 좀 논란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처음에 그 선관위 구성을 할 때, 음, 회장이 선임을 할 수 없는데 네.
네.
회장이 관계가 됐다라고 해서 논란이 돼가지고 해체가 됐었잖아요.
네.
예, 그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
처음 제가 이제 그 선관위를 구성, 구성하는 날, 저는 이제 뭐 그 이사회에서 나오라니까 나갔는데 제가 <laughs> 뭐 선관위원장이 된지도 모르고 나갔습니다.
네. 네.
그때 그 소집은 지금 와서 보면 그게 긴급 이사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긴급 이사회인데 그런 이제 시작을 해야 되니까 당시 그 김민선 그 회장님이 자리는 마련해 주시고 어, 김민선 회장님은 자리만 마련해 주고 나가셨습니다.
네.
그 리, 영어로 하면 recuse라 그러죠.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거기서 처음에 선관위가 구성되지요. 그런데 그 다음에 사실은 그 이사회가 그 다음 주에 그 저기 잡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이사회 공고를 하고 이사회에서 선관위를 하게 된, 구성하게 돼 있는데 내가 보니까 날짜가 급하다 보니까 먼저 선관위를 긴급 이사회에서 구성하고 그 다음 주에 있, 있는 그 예, 이사회에서 추인을 받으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했었는데 뭐 거기도 그 dispute 그 분쟁의 소지가 있을 것 같아서 해산했죠.
네. 네. 네.
사실은 어, 먼저 구성되고 다음 주에 그 열리는 이사회에서 추인을 받아도 그 추인 받을 때 그 이사회 그 선관위 멤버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선관위원장도 바꿀 수 있고 하니까 추인을 받으면 그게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에 대해서는 조금 서로 그 논쟁의 여지가 있는데 그래도 그것도 뭐 더 분쟁을 없애기 위해서 해산하고 그 다음에 원래 계획되어 있는 이사회에서 다시 구성을 했지요.
음. 네. 네. 음. 음. 음.
그게 이십삼 일 날 구성됐죠. 어, 일월 이십.
다소 인준에, 인준에 대한 좀 서로 착오가 있었던 부분이 되겠군요. 그것 때문에 다시 해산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해산을 해서 재발족을 했어요. 재발족을 네. 했는데 선관위가 구성되면은 선관위의 운영 규칙이 만들어지잖아요.
네, 네,
규정이. 근데 이것을 이사회에서 어, 통과되기 위해서는 회칙위원장의 허락을 받고 그 다음에 이사회 인준을 받아야 되는데 그 과정의 절차를 또 어, 무시했다.
네, 네,
그래서 그것도 좀 위배 사항이다라는 지적사항이 있는데요.
네. 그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십삼 일 날, 일월 이십삼 일 날 선관위가 이제 정식으로 이제 출발 그 구성이 됐죠.
그렇죠.
재구성이 됐죠.
네.
그리고 이제 일정이 박박하니까 어, 이십오 일 날 인준을 받-, 받으라고 날짜가 정해졌습니다.
네.
이십삼 일 날 구성되고, 어, 이십삼 일이 수요일이죠.
네.
이십오 일 날 운영 규정을 갖다가 이제 올리라, 올려서 인준을 받게 네. 날짜를 정해줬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십삼 일이 목요일, 목요일 하루가 있는데 그 준비할 저기 저희가 그 운영 규정을 준비해서 어, 그 규정이 저기 보면 운영 규정을 해서 어, 세, 회칙위원회를 그 정식 소집을 해서 거기서 먼저 검토를 받고 저기 허가를 받고 그거를 다시 그 이사회에 소집해서 인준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사실 수요일 날 선관위를 구성하고 금요일 날 그거를 인준을 그 올리라는 것 정한 것은 어, 이게 불가능합니다.
네.
그 회칙위원회를 소집할 그 날짜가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목요일 하루 있는데 그걸 이제 소집하고 그러니까 거기서는 결국은 선거를 저기 회칙을 저 운영 규정을 바로 올리려는 그런 선관위의 명령이 있은 겁니다.
근데 그, 네.
그러니까 저희는 그래서 목요일 날 저희가 그 회칙을 맞추, 일정을 맞추기 위해서 그 회칙위원장님한테 부탁해서 전번에 쓰던 그 운영 규정을 그대로 받아갖고 주로 뭐 날짜 정도 고쳐서 그 다음 날 그 이사회에 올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사회 인준을 받았는데 저희는 그 상위 기관인 그 이사회 인준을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physically 그 저기 그 회칙위원회를 소집하는 거는 일정상 불가능했기 때문에 그 회칙 그 상위 기관인 그 운-, 이사회의 인준을 받은 것으로 그 네.
네. 아무튼 그 부분에 대해서 다소 무리한 어, 진행이 아니었느냐.
네.
아, 이것이 좀 더 적법한 부분에 있어서는 다소 해석에 따라 틀리겠지만은 어, 다소 좀 그 위배되는 사항이 많이 있지 않겠느냐, 이런 좀 지적 사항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것이 회칙위원장이 이것을 직무유기했다라는 이제 지적 사항도 있고, 네. 또 한 가지 어, 이 중간에 회칙위원회의 인준을 받지 않고 올라온 이 부분을 음, 부이사장이 이제 직무대행이잖아요.
네.
어, 이사장이 어, 권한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이사장인 찰스 윤이 후보로 이번에 등록을 했기 때문에 부이사장께서 이 직무대행을 해야 되는데 직무대행이 선관위원으로 또 선정이 됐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이 부분도 좀 문제가 있다는 지적이 있어요.
그 지금 저기 질문을 제가 확실히 알아들었는지 모르겠는데 부이사장님이 선관위원이 된 것에 대해서
네. 네. 그게 적법한가요?
저는 제가 본 거로는 모든 그 선관위원은 이사들이 하게 돼 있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근데 그 중에서 부이사장은 어, 선관위원이 될 수가 없다는 그런 규정은 못 봤습니다.
그러니까 선관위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잖아요.
네.
부이사장이기 때문에 이사가 할 수 있지만은, 하지만 이사가 하지만, 예.
이사가 아닌 사람은 우선 선관위가 못하게 돼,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 이제 부이사장은 전체적인 관장을 해야 되는 사람이니까.
네.
그분이 뭐, 뭐 어떤 이유에서 그런 그 부이사장하고 선관위장 위원장까지 하는 게 좀 이상하다고 생각해서 저를 <laughs> 네, 네, 저, 네, 부이, 네, 부이사장이 그 선거관리위원이 되는 데에서는 제가 거기에 대한 어떤 그, 그 어떤 규정에도 위반되는 건 그런 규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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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런 규정을 보질 못했습니다.
아. 네. 아, 이건 동포들의 지적사항, 의구사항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여쭤보는 겁니다. 답이 맞다 틀리다는 아니고요. 네. 아, 그런 거는 아니다. 음. 근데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 한 그 이번에 출마를 하려고 했던 후보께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어, 사퇴를 해야 된다라는 주장까지 하고 있거든요.
네. 그, 그분이 어떤 그분, 저기, 부이사장의 자리를 사퇴해야 된다 그러면 그것은 그, 이, 저기, 이사회 결정이기 때문에, 관할 결정이기 때문에 선관위에서 그걸 뭐 어떻게 대답하기는 상당히 거북하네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이사회 결정이라고 봅니다.
네. 뭐 해, 해치위원장의 사퇴, 직무유기에 대한 지적사항도 있거든요.
회칙위원장은 임기가 육, 어, 회칙위원들은 임기가 육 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것도 우리 선관위에서 무슨, 어, 임명하고 그런 자리가 아니고 이사회에서 그 임명하는 자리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회칙위원장의 그 뭐 진퇴 문제에서는 이사회에서 결정할 문제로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이런 부분들이 발생이 된 것은 어떤 고의적이다 고의적이 아니다 하기 전에 앞서서 선관위가 늦게 출발했기 때문에 늦게 출발했기 때문에 이렇게 빚어진 일들이 아니냐.
네. 네. 네.
좀 더 일 개월이나 또는 한 이 주 전에 좀 그 일찍이 좀 출발을 했으면은 선관위가 구성이 됐으면은 이런 불협화음이 발생하지 않을 텐데 왜 사서 문제를 이렇게 나게끔 했느냐라는 지적사항도 있어요.
네. 네. 네, 저도 사실 좀 일정이 굉장히 그, 어, 타이트하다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 저 왜 그게 조금 그렇게 타이트하게 된지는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그 이사장님이 출마하시니까 그 recuse, 저기 이사회 그에서는 그 recuse하고 빠지셨죠.
네. 네. 네.
이게 아마 그런 이유도 아마 그 좀 늦게 시작하게 된 그 이유가 되지 않나. 이건 뭐 제가 <laughs> 한번 그 게스해 보는 겁니다.
네.
하여튼 제가 들어가고서는 일정이 굉장히 빡빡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걸 일정에 맞추기 위해서 좀 서두르다 보면 인간이 한 일인데 완벽 안 할 수는 있는데, 제 생각에는 저희들이 모든 한 거기에서 어떤 후보에게 그 특히 불이익이나 그 이익을 가져준 그런 결정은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그것이 그 생략된 절차가 어떻게 그 생략이 됐다 안 됐다 하는 것도 사실 한번 서로 토론해 볼 문제인데, 그것이 저는 모든 결정을 할 때 어, 이것이 그 이번 모든 선거를 공정하고 효율적으로 하는데 그 도움이 되나 안 되나를 항상 생각하고 모든 결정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한 결정이 그 공정성을 해치거나 또 한 후보의 뭐 어떤 후보에게 도움이 되거나 그런데 영향을 끼친 그 결정은 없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그리고 제가 아는 선관위원 또 한인회 임원 또 그 이사회 이사들이 전부 그 좋은 그 의견으로 저 명예롭게 다 행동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이제 우리 그 임종부 위원장께서 하신 말씀대로 다 명예롭고 사회를 위해서 또 봉사를 하고 열심히 했지만은 단 한 가지 이런 계기를 통해서 좀 변화를 가져야 되는 것이 어, 회칙이라든가 또는 선거 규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충분히 우리가 어, 규정을 만들어 놓지 못한 데서 나타나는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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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이번에 선관위원장을 맡고서야 그 한인회 회칙을 제가 읽어봤는데 뭐 제 마음에도 뭐 다 듣는 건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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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변호사이시니까 더 그런 부분이 더 <laughs> 잘 보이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렇지만 네, 네, 그 뭐 제가 보기에는 뭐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하지만 저는 그 회칙이나 이번에 그 제가 맡은 임무는 주어진 어, 회칙 안에서 주어진 그 일정 안에서 이걸 모두 맞춰야 되니까 음.
네. 네.
그런 주어진 그 상황에서 뭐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렇지만 회칙이라는 거 이런 것은 좀 이제 더 시간을 두고 또 검토해서 항상 더 좀 더 그 개선할 점 수 있겠죠.
네. 음. 네.
그러니까 그건 지금 제가 그 할 수 있는 그 범위 밖에 있는 일이지만 앞으로 그렇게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예, 관계자들은 좀 이번 계기를 통해서 좀 더 보완할 수 있는 예, 그런 계기가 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렇, 네,
선거관리위원장을 맡으시면서 이번 경선을 이렇게 보면서 어, 뭐 단독 후보로 어, 경선이 뭐 경합이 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어, 이런 선거가 과연 어, 좋은 것이냐, 그렇지 않은 것이냐, 어떤 장단점을 좀 어, 우리가 많이 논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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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임 위원장님께서 보시는 이번 경선은 어떻게 보세요? 장단점에 대해서 좀 지적을 한다면.
그거, 그거를 지금 제가 포괄적으로 참 여러 가지 면이 있기 때문에 말이죠.
네.
저는 우선 장점은 이 선거가 있음으로써 그 한국 그 저기 코리안 아메리칸들이 이 한인회에 더 이렇게 관심을 이렇게 가지게 되고 또 이렇게 한인회 그 활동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고 그런 점이 상당히 전 좋은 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관심. 네. 예.
그런데 이제 그 조금 폐단이 있다고 얘기하신 분, 그리고 선출 과정을 좀 바꿔보자는 그런 여러 의견을 제가 많이 들었습니다.
네.
근데 그 모든 의견에 대해서 <laughs> 제가 다 지금 어, 얘기하기는 좀 어렵고, 앞으로 그거는 한인 그 사회의 그 중지를 모아서 어, 두고두고 잘 생각해 볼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약간의 분열되는 어떤 불협화음 같은 것들이 좀 아, 아쉬운 점이 있죠. 그런 선거가.
음, 근데 그 불여, 그 이- 있는데요.
네.
그 민주주의 사회에서 그, 그 모든 과정은 <laughs> 뭐 불협화음이 전혀 없는 것만 그것만, 네, 그 불협화음을 전혀 없애는 거 그것만 고려할 수는 없죠.
서로 소리가 나야 되는 거죠. 부딪혀야. 네. 네네. 네네.
여러 가지 또 다른 면도 고려하니까 저는 뭐 경, 그 이런 선거가 있는 것도 좋은 점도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혹시 뭐 바람직한 선거 제도라든가 이런 것을 좀 권할 만한 그런 것이 있다 있으세요?
저 개인 생각은 뭐, 뭐 몇 가지 생각이 있지만 뭐 제 생각이 다 옳은 것도 아닐 테니까 여러
네. 네. 뭐 간단하게 하나 말씀해 주신다면은.
어, 글쎄요, 저는 뭐 회칙 여러 그건 너무 많아서 회칙에 대해서도 저는 조금 이제 마음에 안 드는 게, 제가 한 이번에 회칙에 보니까 어떤 이유인지 모르는데 이 회칙이 이 회장으로 출마하는 사람이 별로 안 좋으신 분이 출마해서 네.
네. 네. 네.
한인회를 갖다가 이렇게 뭐 뭐라 그럴까 떨어먹는다 그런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니까 그거를 막 방지하는 데 상당히 그, 그 걱정을 하고 하는 그런 회칙이 많더라고요.
아하. 그렇, 예, 예.
그래서 사실 그 무슨 한인 회장이 되신 분이 무슨 배임인 이런 문제가 있으면 그거를 방지하는 그, 그걸 막고 있는 법 자체가 있습니다.
음. 네.
그런데 너무 그런
회칙에는 그런 것들이 이제 그 보완 장치가 없다는 얘기죠.
아니죠.
아.
그걸, 그걸 갖다 너무 거기에 집중해서 음. 지금 제가 보니까 그 여러 가지 그 보증인도 세워야 되고 그런 게 또 모든 그 규칙이라는 게요.
네네. 네.
한 가지 폐단을 생각해서 다른 점을 생각 안 하면 조금 저기 그 문제가 생길 수가 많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제 회칙을 좀 새롭게 개정도 제대로 할 수 있는, 뭐 선관위원장 끝나시고 그냥 이제 그만두실 게 아니라 이제 변호사이셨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관심을 갖고 좀 많이 도움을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네. <laughs> 내가 뭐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예. 음, 이번 선거를 이제 선관위원장으로 이번 그, 어, 관리를 하시면서 바라보는 어, 지금 선거를 좀 끝으로 총평을 좀 해주시죠.
네.
정리를.
저는 뭐 제가 <laughs> 이번에 저는 경선도 경선이 있으면은 그 한인, 난 경선 자체가 한인 사회에서 그 뭐 좋은 영향을 많이 끼칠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어, 서로 좋은 그 의도로서 잘해보겠다는 분들이 경선을 하면 그 한인회 자체가 그 상당히 그, 그, 그로 홍보도 되고 해서 좋다고 하는데, 뭐 결과적으로 한 분이 그 출마하시게 되고, 제가 다 이번에 출마하시려 하셨던 분하고 두 분에 대해서 다 얘기를 들었는데 다 그 좋은 그 의도를 가지시고 했는데 뭐 결국은 그 한 분이 단독 출마가 돼서 아마 그분이 이제 총회를 거쳐서 한인회장이 되시지 않나 하는데, 지금 뭐 서로 그 다 단결해서 앞으로 그 한인회를 점점 발전하는 방향으로 이끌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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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또 이번에 이제 그 후보 등록을 하지 못하신 분이 기자회견을 했지만은 어떤 문제를 어, 크게 확산시키기보다는 이번 계기로 우리 한인회가 이런 문제점들은 좀 보완하고 고쳐나가고 다시는 이런 일이 좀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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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지적을 한 거에 대해서는 바람직하다고 생각이 돼요. 네.
예, 그 제가 그걸 <laughs> 대답하기가 좀 난처한 입장인데요.
네. 네.
항상 뭐 모든 제도는 어, 항상 또 개-, 개선할 수 있는 거, 아니, 뭐든지 개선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네.
한인회도 무슨 언제든지 더 개선할 그 저기 그런 부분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삼십육 대 한인회장 선거관리위원장을 맡고 계시는 임종부 위원장과 함께 얘기를 나눴습니다. 어, 이런 진통을 겪으면서 또 우리 한인사회가 발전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이럴 때일수록 한인 동포들의 관심과 참여가 더 있어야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 시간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